안녕하세요. 박쌤의 속속 한자 교실입니다. 수업 바로 들어갑니다. 제 첫 자가 무슨 자입니까? 다닐 행. 예, 단일 행자네요. 행자네요. 획수는 육행 나왔고요. 부수는요? 예, 부수는 하면은 그냥 재부수입니다. 예, 재부수입니다. 재부수. 예, 이 글자는요, 음, 우리 요 사거리 있지요? 네거리. 요 글자를 본보고 요래 만들었습니다. 요 글자를 본보고 요, 여기 보면은 요렇게 단위 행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상형자 되겠지요. 네거리 모양을 보고 만들었으니까 상형자 되겠지요. 예. 자, 그러면은 자, 이 글자를 이제 제가 이제 뜯어서 이제, 이제 해자를 해봅니다. 요거를 자축거리 척하고 배웠지요. 예. 자축거리 척, 자축거리 촉, 척, 촉, 척, 촉, 척, 촉, 척, 촉입니다. 척입니다. 자축거리 척, 자축거리 촉. 예, 그리고 척, 촉이라고 사람이 다니는 모습입니다. 다닐행. 예, 행 들어가는 단어를 한문 단어를 하면 오행 하는 거 있지요. 오행. 예, 오행. 예, 오행이지요. 만물을 소생시키고 움직이는 다섯 가지 요소를 말합니다. 우리 이 만물이 지금 이렇게 존재해가 있고 이렇게 하는 데는 우리가, 우리가 모르는 눈에 안 보이는 이 오행이 저거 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오행 중에서 하나도 빠지면 이 제자리에 있질 않, 안 합니다. 이 만물이. 예, 오행이 이제, 아, 보자. 오행이 뭐뭐냐 하면요. 목화토금수. 예, 어, 오행이 목화토금수인데요. 예, 이걸 뭐 깊이 들어가려면 시간이 안 되겠고, 가, 잠깐은 가볍게 간단하게 말하자면요. 예, 목화토금수가 오행인데, 예, 예, 나무에서 불이 나면, 예, 나무가 불이 붙으면은 재가 되지요. 재가 굳어져가 또 흙이 되지요. 흙토. 예, 굳어진 흙 속에서 또 뭐가 생깁니까? 또 금이 생깁니다. 예, 금 속에서 또 물이 흐르고, 예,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예, 물이 또, 예, 나무를 또 키우고 계속 이렇게 저거 할 일이 있습니다. 계속 쉼없이 쉼없이 흐르기 때문에 이 만물이 지금, 예, 존재해 나가는 겁니다. 예, 이거 또 우리가 다음에 뭐 특강이나 이런 거 있을 때는 또 제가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더, 음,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넘어갑시다. 예, 그 다음 무슨 자입니까? 거리 가.
획수는요, 십이 획. 부수는요, 부수 뭐 하실래요? 예, 요거 앞에 요거. 예, 다닐 행 하면 됩니다. 다닐 행. 다닐행이 부수입니다. 거리가. 자, 이 글자는요, 아까 여기에 네거리라, 네거리 그림을 했지요. 요거를 뽐보고 단일 행자를 만들었다 했지요. 여기에 흑토가 두 개를 넣은 겁니다. 흑토 두 개. 흑토를 두 개 넣었다 이는 말은 흙이 많다, 즉 거리가 늘다 이 말입니다. 사람이 다니는 거리가 늘다. 이거를 표현을 이제 흑토를 두 개 넣어가지고 거리가 이렇게 만드는 글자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무슨 자입니까? 지킬 위. 획수는요, 십오 획. 예, 부수는요, 예, 부수는 또 내나. 예, 역시 뭡니까? 다닐 행. 부수입니다. 다닐 행. 예. 자, 이 글자 또 한번 볼까요? 자, 다닐 행. 이런 단일행이죠. 요 가운데 뭐가 들었습니까? 가죽, 가죽 위자입니다. 가죽 위. 요 가운데 있는 게 가죽 위. 예. 여기 가죽 위자입니다. 가죽 위자인데, 가죽은 아주 옛날에는 아주 뭐 비싸고 최고 고급으로 쳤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비싸고, 예, 귀중한 물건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자축거리 척, 자축거리 촉. 사람들이 왔다 갔다 지키고 있습니다. 지켜야 되죠. 얼마나 주-, 중요하면 지키겠습니까? 자, 그럼 하나 더 해볼게요. 예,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지키지요. 예, 요거는 에워쌀 위자입니다. 에워쌀 위. 예, 너무 중요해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켰지요. 지킬 위. 자, 이래 지키는 것도 또 마음이 안 놓여가지고 딱 에워싸가 넣어버렸습니다. 이 말은 어디 창고에 갖다 넣든지 아예 사가지고 물건을 사가지고 와가 자기 집이 장롱에 갖다 넣든지 에워싸가 지금 너무나 숭-, 귀중하기 때문에 에워싸가 지금 딱 가두어 놓은 겁니다. 에워쌀 위. 예. 예, 요가, 요것이 얘들 시리즈가 가죽 피에 나올 겁니다. 제일 첫 자가 가죽 피, 가죽 혁 이렇게 해가 얘들 시리, 시리즈가 한 여섯 장가 일곱 장 있거든요. 그건 이제 다음에 하고요. 오늘 요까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무슨 자입니까? 마을 아. 획수는요, 십삼 획. 부수는요, 역시 단일 행자입니다. 예, 다닐 행. 예, 이거 다 다닐 행 부수지요. 다닐 행, 다닐 행. 예, 마을 아. 예. 자, 이거는 볼게요. 이거, 이거 나오지요. 나오. 나오. 예. 이거 나오자입니다. 나오. 예. 요 네모는 우리 입구지요. 예. 입구도 되고 때로는 땅을 우리가 표현하기도 합니다. 땅. 예.
왜 오자지요? 오행의 기운을 받고 이 땅에 태어난 나오. 저는 이렇게 풀이하겠습니다. 예. 다섯 오. 오행의 기운을 받고 이 땅에 태어난 나오. 이거 나오자입니다. 내가 예, 어쩝니까? 자축, 자축거리고 다니는 뭡니까? 마을입니다. 우리 마을에 우리가 척척거리고 다니지요. 척척거리고. 예. 내가 척척거리고 다니는 마을 아. 예, 되지요? 예, 마을 아입니다. 자, 그 다음 무슨 자입니까? 부딪칠 충. 예, 부딪칠 충. 획수는요, 십오 회. 부수는요, 예, 다닐행이죠. 다닐행. 다닐행입니다. 자, 이것 좀 한번 볼게요. 왜 부딪혔는가? 예, 왜 부딪혔는가 한번 볼게요. 자, 요건 단일 행자지요. 요렇게 단일행. 요 가운데 무슨 자가 있습니까? 요거 다 없다 치면 무골중자지요. 무골중. 우리 요 앞에 수업할 때 술에 차자 할 때, 예, 저 무거운 거 싣고 가려고 앞바퀴 뒷바퀴 더 이렇게 더 뗀다 했지요. 더 떼니까 무거운 거를 싣고 가더라 했지요. 예, 예. 우리가 음, 무거운 거를 이제 무골 중자를 써 넣어줍니다. 무골중. 척, 무거운 거를 들고 척척 거리고 다니다 부딪혀 버렸습니다. 무거운 거를 들고 왔다 갔다 척척거리다가 부딪히니까, 예, 부딪혀 버렸습니다. 그래서 부딪힐 충자입니다. 저는 이렇게 풀이했습니다. 그럼 충돌. 예, 단어 하나 만들어 볼까요? 충돌. 갑자기 돌. 이 구멍이 흐리지요? 예, 구멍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갑자기 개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돌자입니다. 갑자기 돌. 이 구멍에서 갑자기 개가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구멍에서 개가 갑자기 나왔습니다. 갑자기 돌자입니다. 예, 충돌. 그렇게 갑자기 충돌했다 이 말입니다. 충돌은 서로 맞부딪히는 게 충돌이지요. 추돌은 뒤에 차가 와서 박는 게 추돌이고, 충돌은 서로 맞부딪히는 거예요. 예. 개가 나와가지고 놀래가 서로 맞부딪혔습니다. 충돌 이렇게가 어, 활용하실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 자 무슨 자입니까? 재주 술. 예, 획수는요 십일 획, 부수는요 역시 내나 똑같지요. 다닐 행. 예. 자, 이것 좀 한번 볼게요. 어, 요거 단일 행자를 했지요. 자, 이 가운데 들어가는 자, 요 자가 들어갔지요. 가운데. 요 자가 무슨 자냐 하면은요, 차조출.
차조 출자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차조출. 차조라 하는 것은 찰기 있는, 예, 조를 말합니다. 우리 매조, 찰조 이러거든요. 예. 조는 어디서 키웁니까? 좀 물기 있는 논가, 논두렁 옆에 그런 데서 조를 키우거든요. 근데 지금 어디서 키-, 여기 어디 들어가 있습니까 도대체? 이 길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 다니는 길 가운데. 사람 다니는 길 가운데 물도 없는 데서 차조를 키우다니 니 참 재주가 좋다. 재주술. 박쌤은 이렇게 해자합니다. 이래야 이해가 가지요. 예. 이 사람이 다니는데 요거 빼면 다닐 행자지요. 예. 이 길가에서 차조를 어떻게 해서 키웠는지 한번 참 그 재주가 대단하다. 재주술입니다. 재주술. 예. 그러면 요게, 어, 단어를 하나, 예, 맞추려면은 베풀진, 진술. 우리 진술하라 이라지요. 뭐 잘못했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이 진술서, 진술해봐라. 이 말은요, 베풀진. 네가 어떻게 해서 차주를 키웠는지 한번 그 이야기를 늘어놔봐라. 네가 어떻게 해서 그 사고를 쳤는지 한번 그, 어, 사유를 말해봐라. 그 일을 어떻게 해서 네가 그렇게 만들었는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봐라. 이 말은 진술. 예, 저는 이렇게 한번 풀이해봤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는데, 자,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앞에 자는 단일 행자지요. 단일 행자 부수는 재부수입니다. 요, 여기는 지금 부수 똑같은 것들만 제가 글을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예, 음은 다 같지가 않습니다. 비슷하지도 않습니다. 야는 상형자고 비슷하지 않아도 야들은 각 개인 하나하나 다 형성자입니다. 예, 복습하고 마칠게요. 무슨 자입니까? 다닐 행. 이 글자는요, 거리 가. 이 글자는요, 지킬 위. 이 글자는요, 마을 아. 예. 이 글자는요, 부딪칠 충. 예. 자, 마지막 자는요, 재주술. 예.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다닐 행 부수가 부수로 된 자를 이렇게 또 몇 자 해봤습니다. 뭐 글자가 뭐 잘 안 보이든지 이런 거 복습 교실에 코너에 들어가서 자세히 보시고 나가세요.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